롯데공인티비입니다. 오늘 보실 물건은 경남 남해군 설천면 남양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지 또는 펜션용지 또는 카페용지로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사백팔십이 평입니다. 토지 남쪽에 이 차선 버스 도로를 접하고 있고 버스 정류소가 토지 옆에 있어서 교통이 상당히 편리합니다. 파란 잔디 모양의 풀은 소먹이 풀 초지입니다. 현장에서 찍은 사진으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남해군 설천면 남양리 토지 모양입니다. 남쪽 방향에 이 차선 버스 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진입은 남쪽 방향에서 이렇게 진입을 합니다. 겨울인데도 소먹이 풀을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토지 입구 버스 정류소입니다. 버스 정류소에서 본 물건지 토지까지 도보로 약 십오 초 정도 거리에 본 물건이 있습니다. 아스팔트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대형 차량 진입이 쉽습니다. 이 토지는 하동아이씨에서 승용차로 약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십이월인데도 초지가 이렇게 잘 자라는 것은 기온 때문일까요? 아니면 토질 때문일까요? 전체 면적 사백팔십이 평 면적에 초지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주택 세 동 내지 네 동을 건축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토지 안쪽 농수로입니다. 농수로는 콘크리트로 축조되어 있어 배수가 아주 잘 됩니다. 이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자연취락지구로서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따라서 건축 바닥면적 이백팔십구 평 이하 건축이 가능합니다. 지금 영상은 도로 쪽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곳 남해군 설천면 남양리 마을은 약 이십여 가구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본 토지의 이천이십이 년도 공시지가는 일 제곱미터당 삼만 오천팔백 원입니다. 따라서 전체 공시지가는 오천칠백이만 구천사백 원이 되겠습니다. 자연 취락지구라서 건폐율이 높아서 토지의 효용가치가 아주 좋습니다. 전원주택 네 동 또는 카페나 펜션 용지로 추천드립니다. 본 토지에서 승용차로 오 분 거리에 바다가 있습니다. 산과 바다가 가까운 곳에 귀촌이나 귀농하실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본 토지에서 승용차로 사 분 거리에 설천초등학교와 설천중학교 그리고 설천면사무소가 승용차로 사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로마트도 승용차 사 분 거리에 있습니다. 유명한 관광지로는 사천바다 케이블카가 있고 집와이가 있습니다. 남해와 여수 간 해저터널이 착공되면은 지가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투자 가치가 충분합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오른쪽 밑에 구독 글자 눌러주시고 왼쪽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매매 물건지 주소는 경남 남해군 설천면 남양리에 위치합니다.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사백팔십이 평입니다. 전원주택 세 동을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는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 용지 또는 카페 용지로 추천드립니다. 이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자연취락지구로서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이 차선 버스 도로를 접하고 있고 버스 정류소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경치 좋고 조용한 곳입니다. 승용차로 오 분 거리에 바다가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이십만 팔천 원, 몽땅 일억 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남해군 설천면 남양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지 또는 펜션용지 사백팔십이 평 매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